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친구란 주제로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김갑주 상임이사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친구들이 있습니까? 친구란 말은 친척 친, 옛구란 뜻으로 친척과 벗을 함께 의미하는 단어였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친척의 의미는 없어지고 벗이나 동무에 해당되는 뜻으로만 쓰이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친구 한 명만 얻는다 해도 성공한 인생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을 사귀는 것은 인생의 성공에 비할 만큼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라는 말이겠지요. 또 사람들은 누구를 친구로 두느냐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랑삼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친구 때문에 성공하기도 실패하기도 했다는 얘기는 익히 여러 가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과 잘 어울리는 좋은 친구를 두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만나면 편하고 오래도록 함께 있고 싶고 서로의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위로와 도움을 주며 잘못된 일에는 충고도 아끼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참 행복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장애인 친구를 몇 명이나 두고 계신지요? 삼백 명인 국회의원, 몇백 명에 불과한 프로야구 선수, 백만여 명의 공무원 등은 서로 잘 아는 친구가 있다고 자랑삼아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백오십만이나 되는 장애인 중 가까이 지내는 친구가 없다면 어떤 생각을 해야 하겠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친구, 서로 도우며 어울려가는 따뜻한 동행의 친구로 장애인도 그 중심에 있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광주시청 시민안전실 이현 실장은 미술 선생을 하다 중도 장애를 갖게 된 김근태 화가를 도와서 유엔 본부에서 전시회를 하게 하는 등 세계적인 화가가 되도록 뒷바라지하여 주었습니다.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고수경 팀장은 버클리 음대에서 재즈 피아노를 수학하고 온 일 급 시각장애인 강상수를 만나더니 즉석에서 광주시 공무원연수원 원장님께 소개하여 재즈와 인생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에게 관심을 가진 한 사람의 안내로 광주광역시 공무원연수원에는 일 급 시각장애인 강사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함께 어울려 가야 하는 사회적 동물이라고 합니다. 어울려 가는 길에 장애인들도 그 중심에 있도록 장애인들과 가까이 지내는 친구가 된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김갑주 상임이사는 시각장애를 이겨낸 기업가로 여러 장애인 기관을 만들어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모든 장애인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